기계공학과는 인간의 생활과 산업 전반에 필요한 기계와 시스템을 설계하고 제작하며 효율적으로 운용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학과입니다. 자동차, 항공기, 로봇, 발전 설비, 생산 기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핵심 역할을 하며 공학의 뿌리라고 불릴 만큼 응용 범위가 넓습니다. 이 학과는 수학과 물리에 흥미가 있고 사물의 원리를 탐구하며 실제로 제작하고 움직이는 과정에 관심 있는 학생에게 적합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고 새로운 기계와 시스템을 설계하거나 최적화하는 데 즐거움을 느끼는 학생, 또한 미래 산업의 기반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 싶은 학생에게 추천됩니다. 개설 대학을 보면 서울 지역에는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홍익대 등이 있으며 수도권에는 인하대, 아주대, 경기대, 숭실대, 가천대 등이 있습니다. 지방에는 부산대, 경북대, 전남대, 전북대, 충남대, 충북대, 강원대, 울산대 등 전국의 주요 대학에서 기계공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졸업 후 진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자동차, 항공, 조선, 에너지, 로봇 등 산업체에서 기계 설계자, 생산 엔지니어, 품질 관리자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연구개발 분야에서 국책연구소, 기업연구소, 대학원 진학을 통해 첨단 기계 및 로봇 기술을 연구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공공기관이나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산업 플랜트, 에너지 시스템, 인프라 설계 및 운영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과목 선택 전략으로는 수학 과목의 미적분, 기하, 확률과 통계, 과학 과목의 물리학이 중요합니다. 일반 선택 과목으로는 물리학, 수학 과목이 기본이 되며 진로 선택 과목으로는 물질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 로봇과 공학세계, 인공지능, 수학, 데이터 과학 등이 학과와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융합 선택 과목으로는 융합과학 탐구, 창의 공학 설계 과목이 도움이 됩니다. 학생부 활동으로는 과학공학 동아리, 로봇 제작 프로젝트, 기계 설계 공모전, 과학 전람회 참가, 공학 캠프 활동 등이 좋은 경험이 됩니다. 특히 자동차, 로봇, 드론 설계 및 제작 활동을 통해 기계공학의 기본 원리를 탐구하고 보고서를 작성한다면 학과와 진로의 연계성을 잘 보여줄 수 있습니다. 결국 기계공학과는 사회 전반에 필요한 기술을 창출하고 혁신적 기계 시스템을 개발하며 산업 발전을 이끌어갈 핵심 학문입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수학과 물리적 기초를 충실히 다지고 탐구 경험을 쌓아간다면 대학에서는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하는 기계공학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